자, 다음 사례로 또 가보시죠.
네.
네. 이것도 참 예쁘죠? 이 건물도.
네.
네.
아,
저는 이런 느낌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요, 사실.
네.
네.
근데 솔직히 좀 이게 좀 그래도 이게 좀 연식이 됐죠?
네.
예. 요즘은 이제 이렇게 흰칠로 칠하면 <laughs> 조금 그런 느낌이 있죠.
네.
옛날에 했을 때 저거 모던하게 저렇게 창문까지 하고 하면 되게, 예, 세련된. 네.
그러니까 이 흰칠이 진짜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거긴 해요.
맞아요. 오히려 그냥 저는 그냥 빨간색 벽돌 해도 그냥 뭐 이쁘지 않았을까.
오, 그 느낌도 좀, 아까 우리가 봤던 사례들 중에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오히려 그런 옛날 것을 좀 조금이라도 이 한 부분에 건물에 남겨놔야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세련됐다고 해야 되나? 예.
그 옛날.
안녕하세요. 네네. 미래 고객들입니다.
네. <laughs> 그쵸. 자, 지금 요쪽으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네, 이제 또 그 캐슬프라 있는 그 이제 지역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이제 그 방향인데, 요 바로 옆에가 이제 또 상수동이죠.
네네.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제 요런 안쪽 골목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좀 이런 것들 거래가 돼서 사실 이렇게 좀 바뀌었으면 사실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해보지만 여기는 조금 좀 어려운 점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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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점이요?
일단은 이런 그 빌라들이 양옆에 좀 이렇게 포진돼 있잖아요.
네네.
이런 것들은 솔직히 손바뀜이 어렵잖아요.
아, 근데 지금 다세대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는요?
다 가구입니다. 다.
이것도 다 가구라고요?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이 건물 한 주인이 한 사람인가요, 이게?
네. 네, 그럼 잘 모르겠네요. 네.
예, 이거는 좀 한번 알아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그러게요. 네, 네. 자, 다음 사례는 이쪽입니다. 이게 좀 특이한데요.
네.
저 왼쪽 집 보이시죠? 저 지금 저렇게, 네.
아, 이거요? 아, 여기 이 사이로 돼 있구나.
삼각형 땅.
네. 네.
이거는 2018년 3월에 거래가 됐고,
네.
평수는 40.5평.
야, 근데 이제 상가로 빼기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 게 이 전면이 너무 좀 좁네.
네.
어쨌든 간에 뭐 여기는 그래도 글쎄요, 얼마에 뭐 이 메인 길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금액은 아니었습니다.
네. 좀 궁금한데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실지?
예. 이거요?
네.
5천.
5천이요?
네.
그럼 5천이면 어떠세요?
네?
5천이면 어떠신가요?
2018년도에 5천? 아, 잠깐만.
2018년 3월.
아니, 저기가 5,200이었는데.
네.
아, 나 지금 5천 받을 것 같은데? 아닌가? 4천, 4,700?
4,700. 야, 오늘 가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닌가? 6천? 아, 그래요?
네.
잠깐만.
네.
설마 6천 이 정도는 아니겠지?
나 이건 모르겠어요, 진짜.
하긴 이거는 입장 바꿔서 제가 모르고 저한테 물어보셔도 저도 지금 똑같이 헤맬 것 같아요.
궁금합니다.
네, 이거는 3,700에 거래됐습니다.
궁금합니다.
15억에.
지금 제가 볼 때는 뭔가 그 특별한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글쎄요. 사실 저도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너무 잘 산 거 아닙니까?
네. 애매합니다.
왜요? 이유가 뭡니까?
왜냐하면 일단 필지 자체가 사실 그렇게 좀 좋은 형태를 가진 건 아닙니다. 그게 반영이 돼서 지금 저 금액이 된 거고, 거래 시기까지 아마 거의 제가 알기로는 한 3년 가까이 걸린 걸로 아는데, 저게 제가 알기로는 3년 전부터 시장에 나와 있던 매물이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네, 평당 4천에. 아니, 4천 초반이었죠, 그 당시는. 근데 일단 매도자가 굉장히 그 매각 의사가 강했었어요.
팔고 싶은 사람이. 네.
네, 그랬는데 거래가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네, 그러다가 작년 3월에 원래 목표로 했던 4천보다 더 낮은 금액인 3,700에 거래가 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저게 좀 애매해요, 사실. 그 땅 모양 자체가.
애매하다는 게, 아, 잠깐만 좀 봐도 될까요, 우리가?
아, 네.
아, 저는 느낌에 나쁘지는 않는데. 아, 여기는 계단 아까 이거 여기구나.
네. 이게 아까 얘기했던 또 그 건물이고, 네.
네네네네네.
흰칠을 <laughs> 너무 했다고 하시는. <laughs>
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금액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닌가요?
솔직히 좀 판단하기가 좀 애매한 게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좀 활용하는 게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저는.
왜요? 이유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너무 이 모양이 어렵습니까? 저는 이제 흔히들 보면 이렇잖아요.
네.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킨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걸 건물 보니까 뭐가 생각이 나냐면 우리 예전에 그 연남동 그 끝쪽에 커피냅 로스터스라고 그 카페 기억나시잖아요.
네. 네. 네.
그 아주 핫한 카페.
네, 네, 네. 네, 네.
그게 약간 삼각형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좀 됐거든요.
네.
카페 모양이.
네, 맞아요. 그 사례를 생각해 보시면 생각보다 답이 나올 수 있는 게, 커피냅 로스터스 건물은 세입자에겐 굉장히 좋죠.
네. 네.
뭔가 되게 좀 개성을 부여해 줄 수 있고.
네네네네.
근데 건물주 입장에서 봤을 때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상권 자체가 이렇게 커진다는 면에서 분명히 본인도 이렇게 메리트가 생기는데, 근데 거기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는 일단 그거는 약간 포기한 거예요, 건물주분이.
그래요? 네.
나중에 이 가치가 올라가서 내가 지가 차익으로 뭔가를 하겠다는 거지, 임대 수익은 또 완전히 포기를 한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게 또 우리 전문 용어로 총대를 누가 매느냐, 이제 그런 문제가 좀 될 수가 있죠, 사실.
예. 예. 아니, 저는 저 건물 자체가 좀 밉잖아요.
네.
이렇게 땅 모양 자체가 쉽게 얘기하면 땅 모양이 좋은 땅이 아니야.
네, 땅 모양이 안 예뻐요.
누가 보면.
네, 땅 모양이 좀 그래요.
근데 나는 그냥 나쁘지 않아 보여요, 느낌에. 그냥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 그냥 촉의 느낌?
아, 진짜요.
뭐 다 각자 느낌은 다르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 골목에서 봐서도 되게 이쁘거든? 난 봐서 진짜.
네.
왜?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저는 이 주인이랑 전혀 관계가 없는데 <laughs> 이렇게 와서도 봐서도 이 정말 이걸 잘만 누가 와서 꾸미면 뭐 이쪽에서 보는 모양 저쪽에서 보는 모양 해서 아주 다양하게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네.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게 조심하셔야 되는 게요.
나는 네, 조심!
네. <laughs> 어떤 부분이냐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이거가 어떻게 바뀔지에 대해서.
그죠. 이건 어떤 주인의 몫이죠.
네. 그렇죠.
주인의 센스. 네, 네, 네.
왜냐하면 어디에 있던 지금 말씀하신 걸 적용했을 때 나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러네.
네. 어디에 있든 잘 꾸며서 예쁘게 잘 만들어서 뭔가 이렇게 유인을 만들 수 있으면 당연히 다 좋은 건데, 우리가 평가를 하는 거는 이제 조금 더 보편적인 거.
객관적인.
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와서 이렇게 해도 뭐 쉽게 이렇게 좀 될 수 있는 거를 상대적인 가치를 우위에 두는 건데, 그런 면에서는 이제 조금 흠결이 있지 않나라는 게 제 판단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금액적인 부분에서 메리트를 가져갔기 때문에 뭐 합당한 거래였지 않나라는 생각도 또 드는 거죠.
네, 네. 그래요.
네, 근데 그 밸런스가 되게 애매합니다. 저거 같은 경우에는. 맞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저는 지금까지 본 매물 중에서는 제일 재밌는 매물 같아요.
네. 네. 아, 네.
재밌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땅 모양도 재밌고, 금액도 재밌고, 위치도 재밌고.
네네. <laughs> 그렇죠. 오늘 봤던 매물들 중에 최저 평단가죠.
최저. 예.
네.
금액도 재밌고.
네. 그래서 어떻게 변할지 진짜 좀 궁금하네요.
자, 저는 잘 변한다.
네. 아.
불쏘시개 된다.
저는 잘 변하는데 불쏘시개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랜드마크를 얘기하시는 거죠.
아, 내 말 들어보십시오. 그러니까 뭐 하여튼 그 핫한 데가 된다.
네. 아, 저기가.
물론 이제 단 그 말씀하신 거는 예, 잘 들어왔을 때, 잘 꾸며놨을 때.
네. 네.
예.
아, 그렇군요. 그럼 시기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그게 중요하죠, 사실.
시기는 이제 뭐 저기가 터졌을 때죠.
네.
개장했을 때끔.
네, 네. 그랬을 때 여기가 이제 랜드마크가 될 거다 라는 거죠.
예. 네네. 그건 그냥 느낌, 그냥 모양이 괜찮아, 이뻐요.
네. 그때 다시 한번 보시죠. <laughs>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케이스죠.
네네.
네. 아까 잠깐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제 오늘 케이스들 중에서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네, 당인리 무려 그 메인 쪽에 있는 사례입니다.
네네. 백미요? 오.
지금 이런 시기에 사실 메인 쪽 거래가 쉽지 않은데, 네, 그런 시기에 있는 사례죠.
네.
그것도 되게 <laughs> 그분도 자꾸 자꾸 등판하셔가지고 제가 좀 죄송스럽습니다만.
아니, 뭐, 제가 볼 때는요,
네.
하여튼 뭐 다방면에 있어서 좀 센스가 탁월하신 분 같아요.
아, 무슨 얘기야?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누군지 다 뭐 이렇게 아시잖아요.
네. 아, 아마 예, 뭐 부동산 쪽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이긴 하죠.
저는
이쪽으로 해서 가볼까요? 저쪽으로 해서 가도 되는데. 네.
아까, 네.
네, 아까 저희가 또 봤던 사례도 있으니까. 자, 아까 그거랑 지금 보신 이제 너무 괜찮다고 생각하신 그거랑 이제 또 우리가 봤던 이제 이 건물이죠.
네네네네. 이게 아까 얼마였죠?
이게 아닙니다.
3,700이었나?
4660.
4,660.
네. 근데 또 웃긴 게 저쪽은 5200.
그 앞에는 4,700.
100. 아, 4700도 있고 4100도 있고.
네.
그러면은 이제 저 아까 보셨던 저거는 어떠신가요? 지금 우리가 지나온.
저거요?
네.
저거는 그냥 적당한 금액.
아, 저게.
네. 네. 적당한 금액, 4,700 보이는 거는 싼 금액, 5,200원 조금 비싼 금액, 4,100원 아주 싼 금액.
네. 네. 네.
저 그렇게 개인적으로 지금 이렇게, 예, 순서가 이렇게 됐습니다.
네. 순서가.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여러분 나름대로의 이런 거를 빨빨빨 해야 어떤 이런 보는 눈이 좀 생기지 않나.
네. 네. 그렇죠. 아, 좀 궁금하네요. 사람 생각이 다르니까.
네. 맞아요. 뭐 어떻게 좀 정하셨습니까? 뭐 맞습니까? 뭐 본인 생각은 어때요?
그 앞에 세 케이스에 대해서는 사실 다들 비슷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근데 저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3천 어떤 거?
솔직히. 4660. 그러니까 4700이죠, 저것도. 네.
예.
저 4700과 아까 그 봤던 4700을 비교했을 때 뭐가 더 나을까?
저는 아까 맨 처음에.
그쵸. 그래서 조금 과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드는 거죠. 네.
예.
이거는 사실 진짜 어쩔 수 없는 느낌인가 봐요.
네.
그래갖고 개인적으로 이제 저 골목이 그 좀 변할 때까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지 않나.
맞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이런 뭐 좋다 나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특정 시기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네. 자, 드디어 왔네요. 오늘 대망의 마지막 케이스. 이 건물이죠. 18년 9월에 거래가 됐고요.
네.
평수는 45평입니다. 여기 시세를 좀 아시지 않나요? 요 메인 쪽?
네. 뭐, 7천, 8천, 7천.
7천.
네, 7천.
네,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네. 어찌 보면 단층이잖아요.
네.
예. 그냥 뭐, 단층에 사서 단층에 팔았네요. 그냥. 그야말로 시세 차익.
그렇죠. 네.
야, 이게 언제 그러면 언제 어떻게 된 거면 시세 차익이.
들어온 것도 제가 알기로 이것도 꽤 빨리 들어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거의 한 2015년 정도? 요거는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2015년도면요.
네.
사실은 그렇게 빠른 것도 아니에요.
<laughs>
예를 들어서 한 2010년 뭐 요 정도 됐었으면 그때 당시에는 혹시 뭐 여기는 뭐 그냥 뭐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었겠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그거는 그 정도 시기는 빠르다 안 빠르다가 아니라 아무것도 그냥 없는 시기.
에이, 최초의 무.
그냥, 네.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그런 시기인 거고.
무의 아, 그럼 15년도에 들어와서 18년도에
그렇죠. 전형적인 이제 딱 중단기 투자의 정석이죠. 한 3년 정도 이렇게 보유하고.
얼마에 매입했나요? 평당? 4천, 5천?
그 당시 시세라면 아마 4천 언더일 겁니다.
4천 언더?
네. 그 당시에 이제 제가 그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거래가 4,200 정도였었거든요. 네. 그래서 초창기 오셨던 분들은 이제 그 당시에도 이제 거의 마지막 매물이었어요.
초반에 들어왔으니.
이 라인에서.
아,
네. 한창 이렇게 거래가 됐던 그 시기인데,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여기 지주분들 생각이 한 4천 정도도 thank you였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까지 이렇게 오를 거라고는 또 생각을 단기간에 생각을 또 못 하셨겠죠, 아마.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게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기가 이제 메인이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
그럼 이제 메인이 7천입니다.
네.
자, 그럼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우리 첫 번째 사례 평당가가 얼마였었죠?
네, 원점. 네. 첫 번째 사례가 어떻게 됐죠, 선생님?
그 유명하신 분, 네, 6천이었죠.
아, 6천, 6천. 네.
자, 그러면 메인 7천, 거기 6천.
네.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과연 저 자리와 여기와 누가 메인이냐를 뭐 따져볼 만한 그런 비교가 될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너는 너, 나는 나.
네, 네,
왜 여기는 본인이 자기가 메인이라고 하는 게, 야, 정문 앞에 바로 있다.
네, 바로 앞에. 네,
왔다 갔다 차선이다. 이게 메인 아니냐.
네,
하지만 저기선 또 다를 거. 여긴 또 보십시오.
네, 네.
옆에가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
필로티?
네, 필로티 건물이잖아요.
네,
여기는 뭐 좀 손바뀜이 어려울 것 같은 또 그런 건물이고, 맞은편에도 어떤 카페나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기 어려운 그냥 사무실 같은 그런 느낌의 하나의 그런 뭐 동떨어져 있는 느낌입니다.
네, 네, 네,
거기는 주변이 이미 다 좀 마치 군락으로 형성돼 있다.
네,
나는 예를 들어서 싸움을 못하지만 싸움 못하는 애들이 같이 뭉쳐 있다.
네, 네.
여기는 아, 나는 싸움 잘한다. 하지만 혼자 있다.
아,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6천, 7천? 저는 뭐 납득이 가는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6천, 7천.
네.
이게 그러면은 6천과 7천의 그런 갭이 그럼 적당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가 문제가 있나요?
<laughs> 아니, 문제가 될 건 전혀 없죠. 예, 서로 이제 생각이 다른 거니까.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과연 여기가 이제 그 당인리가 터졌을 때 이게 이제 그 연남동처럼 엄청난 그 그냥 바글바글 할 것이냐, 이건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한동안은 좀 바글바글하지 않을까?
네. 이게 제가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 7천이 적당하다라는 생각은 있어요. 차라리. 근데 그 6천이 납득이 안 가는 거죠. 네.
그런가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소위 이제 메인급에서 만약에 여기 당인리가 진짜 경의선 숲길처럼 연트럴파크처럼 그렇게 된다고 쳤을 때 그러면은 뭐 어쨌든 형성이 되면 뭐 평당 1억을 볼 수 있는 이제 그 가능성이 열리겠죠. 근데 그렇다 치더라도 연남동에서 가장 노른자가 어딥니까?
통진시장 그 앞쪽에 그 메인.
당연합니다.
예.
거기에 지금 경의선 숲길이 그 메인 길을 하고 있죠. 그 안쪽으로 이렇게 퍼졌을 때 그 노른자에서 경의선 숲길 터지면서 그 노른자 최고가가 평당 5천까지 갔었거든요.
네, 네, 네. 네네.
근데 그게 언제 5천까지 갔느냐?
네.
경의선 숲길 1억 찍었을 때 5천 갔었어요. 그러니까 9천 찍었을 때. 그 정도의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감안한다면 아, 글쎄요 라는 이제 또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이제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아까 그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경의선 숲길은 특징이 그 입구와 그 안쪽 상권이 이제 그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당인리 복합화력발전소는 입구가 저쪽이고, 근데 역은 출입구는 또 저쪽이고, 그렇게 약간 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저쪽에 모여 있는 것도 가능성이 없지는 않거든요. 근데 아, 그거가 좀 저는 모르겠어요. 사실 그걸 이제 좀 까봐야 알지 않나. 근데 그런 시점에서 지금 너무 먼저 가지 않았나. 근데 이제 부동산 투자의 특징은 다른 뭐 어떤 투자 상품 같은 경우 만약에 먼저 갔다 그러면 이제 사실 폭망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이제 부동산 투자 상품은 달성 시간의 문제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관건이 되는 거죠.
그죠, 그죠.
네. 예를 들어서 저게 6천의 가치가 없다가 아니라 어떤 특정 기간 동안에는 가치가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그 특정 기간이 지나야지만 그 가치가 이렇게 생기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판단을 하는 거는 저는 아, 이게 좀 빠르다 늦다의 그런 이제 차이인데, 제 생각에는 좀 빠르다에 좀 가깝다는 거고, 또 여기 그 성호 형님 같으신 경우에는 적당하다 그렇게 판단하시는 거고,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건 뭐 그때 당시에 또 통진시장, 연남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과는 또 지금 한 4, 5년 지금 또 지났잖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 화폐 가치도 좀 떨어졌을 것이고 뭐 이런 것들을 다 감안했었을 때, 예, 우리가 너무 또 그때 과거에 또 얽매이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맞아요. 네.
또 지금 또 지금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 생각은 좀 그렇다.
맞아요. 그렇죠. 네. 지금 또 사실 화폐 가치가 굉장히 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원래는 지금 시기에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는 좀 어려운 게 정상이에요. 사실 최근에 이렇게 연남동 이렇게 붐이었을 때도 화폐 가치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었거든요.
네네.
아, 근데 뭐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의 평당 6천과 앞으로 3년 뒤에 평당 6천의 가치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 마지막 케이스도 이제 끝이 났고.
네. 아, 오늘 그 당인리 발전소의 영향권에 있는 아주 뭐 좋은 사례들을 많이 봤습니다.
네.
네, 뭐 재밌었던 것도 있고, 뭐 조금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하는 것도 있었지만, 아, 그래도 저희들만큼이나 이걸 이렇게 잘 보신 분들은 또 많은 또 공부가 되었으리라 저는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지금까지
네. 시세 알려주는 남자 리얼티파트너스 김태한팀장이었습니다.
네, 시판남 시세 판단하는 남자 박성호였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는 다음 그 경의선 책거리 그쪽 편에서 다시 뵙는 걸로 하시죠.
알겠습니다.
네.
끝까지 안 맞는다. 끝까지.
<laughs> 그러게요.
이게 뭐니 이게.
아, 근데 이거 보고 하신 거 아니에요, 아까?
이건 이제 다음 보자 이런 뜻이지.
네. 아, 그렇군요.
아이, 모르겠다.
아.
안 하겠다.